구독하시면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2025년 12월은 을사년 무자월입니다. 무토 월간이 자수 지지를 만나면서 흙이 물을 막으려 하지만 결국 스며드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뱀띠는 사화 지지를 가진 존재이기에 이번 달은 사화와 자수가 충을 이루는 사자충의 달입니다. 충이란 정면으로 부딪히는 기운이며 뱀띠에게는 내면의 계산이 흔들리고 외부의 흐름이 예상과 다르게 전개되는 시기를 의미합니다. 2026년 대운을 준비하는 마지막 달이기에 이번 12월은 단순히 지나가는 시간이 아니라 당신의 2026년 전체 흐름을 결정짓는 분기점입니다. 뱀띠는 화의 기운을 타고난 존재로서 직관과 계산을 동시에 작동시키는 특성을 지녔습니다. 그러나 사자충의 달에는 이 두 가지가 서로 엇갈리며 혼선을 만듭니다. 직관은 멈추라 하는데 계산은 가라고 합니다. 혹은 그 반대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어느 한쪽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둘 다 의심하는 것입니다. 12월의 뱀띠는 확신보다 점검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2026년 대운을 얻기 위해서는 지금 당신이 믿고 있는 것 중 무엇이 진짜이고 무엇이 착각인지를 구분해내야 합니다. 무자월의 무토는 습한 흙입니다. 자수라는 겨울 물기운 위에 놓인 흙은 단단하지 못하고 질퍽합니다. 이는 뱀띠에게 지금 당신이 딛고 있는 기반이 생각보다 불안정하다는 신호입니다. 재물이든 관계든 건강이든 표면적으로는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내부적으로는 균열이 진행 중일 수 있습니다. 2026년 대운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이 균열을 12월 안에 발견하고 메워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2026년 초반부터 당신은 예상치 못한 흔들림을 경험하게 됩니다. 점괘는 말합니다. 등불이 바람 앞에서 흔들리되 아직 꺼지지 않았다고. 이는 위기이지만 동시에 기회입니다. 등불이 흔들린다는 것은 바람의 방향을 알 수 있다는 뜻이며 지금 당신이 어디를 보호하고 어디를 버려야 하는지를 정확히 알 수 있는 순간이라는 의미입니다. 12월의 뱀띠는 흔들림 속에서 본질을 발견하는 시기입니다. 2026년 대운은 안정 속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흔들림을 제대로 통과한 자에게만 주어집니다. 1965년생 뱀띠는 2025년 12월 재물운에서 과거의 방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체감하게 됩니다. 당신은 오랜 시간 같은 방식으로 일하고 벌어왔습니다. 그러나 12월 들어 그 방식이 삐걱거리기 시작합니다. 수익은 나오는데 소진이 더 큽니다. 노력은 하는데 결과가 예전 같지 않습니다. 이는 방식 자체가 낡았다는 신호입니다. 2026년 대운을 위해서는 12월 안에 이 방식을 점검하고 바꿀 준비를 해야 합니다. 관계운에서는 책임과 기대 사이에서 소진되는 구조가 보입니다. 당신은 누군가를 지켜주고 싶지만 그 사람은 당신에게 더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이 불균형이 12월 내내 지속되며 당신의 감정을 고갈시킵니다. 건강운에서는 허리와 무릎에 신호가 옵니다. 오래 쌓인 피로가 표면으로 드러나는 시기이므로 방치하지 마십시오. 점괘는 당신에게 말합니다. 무너진 담을 고치려면 먼저 돌을 다시 쌓아야 한다고.
지금은 고치는 시기가 아니라 다시 쌓는 시기입니다. 1977년생 뱀띠는 12월 재물운에서 선택의 순간을 맞이합니다. 두 가지 이상의 기회가 동시에 들어오는데 둘 다 괜찮아 보입니다. 그러나 점괘는 경고합니다. 둘 다 잡으려 하면 둘 다 놓친다고. 12월에 당신은 하나를 선택하고 나머지는 과감히 버려야 합니다. 그 선택 기준은 2026년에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입니다. 지금 당장의 이익이 아니라 내년의 구조를 봐야 합니다. 관계운에서는 오래된 인연과의 거리 조정이 필요합니다. 그 사람은 나쁘지 않지만 당신의 에너지를 소모시킵니다. 12월 안에 거리를 만들지 않으면 2026년 내내 그 관계가 당신의 발목을 잡습니다. 건강운에서는 소화기와 수면 리듬이 흔들립니다. 신경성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마음의 긴장을 먼저 풀어야 합니다. 점괘는 당신에게 보여줍니다. 두 갈래 길 앞에 선 여행자의 모습을. 한쪽은 익숙하고 한쪽은 낯섭니다. 대운은 낯선 쪽에서 옵니다. 1989년생 뱀띠는 12월 재물운에서 축적의 시기를 맞이합니다. 지금은 크게 벌 때가 아니라 작게라도 모을 때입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흩어지는 구조 속에 있었습니다. 벌어도 나가고 모아도 새는 구조였습니다. 12월은 그 구조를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2026년 대운을 위해서는 지금 당장 지출 패턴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구독과 습관적 소비를 끊어야 합니다. 관계운에서는 경계 설정이 핵심입니다. 당신은 거절을 못해서 관계가 복잡해지는 유형입니다. 12월 안에 명확한 선을 그어야 2026년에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지킬 수 있습니다. 건강운에서는 면역력 저하 신호가 보입니다. 잔병치레가 잦아지고 회복 속도가 느려집니다. 규칙적인 수면과 영양 보충이 필수입니다. 점괘는 당신에게 말합니다. 그릇에 금이 가면 물을 담기 전에 먼저 그릇을 고쳐야 한다고. 지금 당신의 그릇은 금이 가 있습니다. 2001년생 뱀띠는 12월 재물운에서 투자와 소비의 경계를 배워야 합니다. 당신은 지금 무언가에 돈을 쓰고 있지만 그것이 투자인지 소비인지 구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12월은 그 구분을 명확히 해야 하는 달입니다. 2026년 대운을 위해서는 지금 쓰는 돈이 미래에 돌아올 구조인지를 냉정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관계운에서는 새로운 만남보다 기존 관계의 깊이가 중요합니다. 폭넓은 인맥보다 깊은 신뢰 한두 개가 2026년에 당신을 지켜줍니다. 12월 안에 그 관계를 확인하고 강화하십시오. 건강운에서는 체력 관리의 기초를 다시 세워야 합니다. 불규칙한 생활 패턴이 누적되면서 몸의 신호가 무뎌지고 있습니다. 지금 패턴을 바꾸지 않으면 2026년 상반기에 큰 피로가 옵니다. 점괘는 당신에게 보여줍니다. 씨앗을 뿌리는 사람의 모습을. 그러나 땅이 얼어 있어 씨앗이 뿌리를 내리지 못합니다. 지금은 뿌릴 때가 아니라 땅을 녹일 때입니다.
2013년생 뱀띠는 12월 학업운에서 집중력의 회복이 필요합니다. 지금 당신은 산만합니다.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관심사도 많지만 어느 하나 깊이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12월은 하나를 선택하고 파고들어야 하는 시기입니다. 2026년 대운을 위해서는 지금 기초를 확실히 다져야 합니다. 관계운에서는 친구 관계의 정리가 필요합니다. 모든 친구가 당신에게 좋은 친구는 아닙니다. 12월 안에 당신의 에너지를 빼앗는 관계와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건강운에서는 성장기 특유의 피로가 누적됩니다. 무리하지 말고 충분히 쉬어야 합니다. 점괘는 당신에게 말합니다. 어린 나무는 가지를 많이 뻗기보다 뿌리를 깊이 내려야 한다고. 지금은 뻗을 때가 아니라 내릴 때입니다. 12월의 뱀띠 전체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흐름은 흔들림 속에서 본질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사자충의 다른 당신이 그동안 놓치고 있던 균열을 드러냅니다. 그 균열은 고통스럽지만 필요합니다. 균열이 보여야 메울 수 있고 메워야 2026년 대운을 제대로 맞이할 수 있습니다. 2026년은 병오년 화마의 해입니다. 뱀띠에게는 같은 화 기운끼리 만나는 비견의 해로서 경쟁과 동시에 확장의 기회가 열립니다. 그러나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사람은 2025년 12월을 제대로 정리한 사람뿐입니다. 2026년 대운을 얻기 위해 12월에 해야 할 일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끊는 것입니다. 당신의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관계 습관 패턴을 12월 안에 끊어야 합니다. 둘째는 점검하는 것입니다. 재물 관계 건강의 기반이 단단한지를 냉정하게 살펴야 합니다. 셋째는 채우는 것입니다. 비어있는 부분을 확인했다면 12월 안에 최소한의 기초를 채워 넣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를 실행하지 않으면 2026년은 당신에게 기회가 아니라 혼란으로 다가옵니다. 무자월의 물기운은 뱀띠의 화기운을 억제합니다. 당신은 지금 평소보다 느리고 답답하다고 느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문제가 아니라 조정입니다. 너무 빠르게 타올랐던 불을 식히고 다시 지펴야 오래 탑니다. 12월의 느림은 2026년의 지속을 위한 준비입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지금 할 수 있는 것을 차근차근 정리하십시오. 점괘의 마지막 장면은 이렇습니다. 겨울 산속 작은 샘물이 얼었다가 녹기 시작합니다. 아직 흐르지는 않지만 얼음 아래에서 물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봄이 오면 그 물은 계곡을 타고 내려가 강이 됩니다. 12월의 뱀띠는 지금 얼음 아래의 물입니다. 표면은 얼어있지만 내부는 준비 중입니다. 2026년 대운은 지금 당신이 얼음 아래에서 무엇을 준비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흔들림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안에서 당신의 균열을 발견하고 메우십시오. 그것이 2026년 대운을 여는 유일한 열쇠입니다.